안녕하세요. 타로마스터 블랙홀입니다. 오늘은 수험생들의 수능점에 대해서 볼 건데요. 별자리별로 해서 각 별자리별 수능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자리 수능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자리 수능 운세는 올해 정시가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고요. 뭘 해도 정말 내가 원하는 학교에 합격할 수 있다는 행운 카드가 들어와 있습니다. 이거는 성공한다는 카드고요. 원하는 학교에서 정시는 정말 이 정도면 더 어디도 눈 돌지 않을 만큼 굉장히 만족스럽다, 이럴 만큼 정시운이 굉장히 좋은 합격운이 있고요. 수시도 합격은 가능한데 본인이 썩 내키지는 않아서 여기는 그냥 안 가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아마 수시보다는 정시 쪽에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게 된다고 보여지세요. 좀 소극적이고 사실 걱정이 많은 게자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없는 경향이 있고요. 이거 해보기도 전에 원하는데 안 되지 않을까 부정적으로 지레짐작하다 보니까 답답한 상황이고, 또 지금 수능 보기 전에 어떤 모의고사라던가 사실 성적이 기대한 만큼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아서 본인이 많이 좀 지쳐있는 상황이세요. 그런데 지금은 작은 거에서는 좀 질 수 있지만 큰 싸움에서는 절대 밀리지 않는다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융통성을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요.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적성에 잘 맞는 게자리 직업으로서는 해외운도 있기 때문에 해외에서 일을 할 수 있는 동시통역사라던가 유엔기구에서 일을 하게 되거나 사회복지사 같은 직업도 잘 맞고요. 남의 인생의 등불이 되어주면서 이끌어주는 그런 직업이 잘 맞다 보니까 교사라던가 한의사, 사회복지사 이런 의사 쪽 관련해서도 공부만 잘한다면 끝까지 본인이 한 길을 파고드는 외골수적인 면도 있어서 두각을 나타낸다고 보여지세요. 건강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장 걱정이 많다 보니까 괜히 그런 부분 때문에 몸에까지 영향을 미쳐서 면역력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많이 저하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좀 귀찮아하거나 좀 약간 만사가 좀 게으르다 이런 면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활동적으로 원기를 보양할 수 있는 음식을 드시면서 집안에 있는 것보다는 움직이면서 그때그때 운동이라던가 이런 것도 꾸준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이러면 굉장히 그런 부분 때문에 면역력도 저하되고 수족냉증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몸을 항상 따뜻하게 하시고 몸 관리만 잘 하시면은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끝까지 페이스를 잃지 않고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좀 더 남은 기간 집중해서 다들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